실수 전체 집합에서 정의된 함수 fx가 다음 두 조건을 만족을 합니다. 그러면 나 조건을 가지고 이제 가에서 x에 1, y에 0을 가에 집어넣으면 f1, f0은 f1 더하기 f1, f1이 1이니까 얘가 f0, 이쪽은 2가 되죠. 그 다음에 가에서 y 대신에 1을 집어넣으면 fx의 f1은 f의 x 더하기 1 더하기 f의 x 빼기 1, 얘가 1이죠. 그러므로 fx 더하기 1은 fx 빼기 f의 x 빼기 1입니다. 그러면 f0이 2, f1은 1, 그러면 f2는 여기 집어넣으면 1 빼기 2니까 마이너스 1, f3은 마이너스 2, f4는 이렇게 빼면 마이너스 1, f5는 1, 그 다음에 f6은 이렇게 빼니까 2, f7은 2에서 1을 빼니까 1, f8은 마이너스 1이니까 같죠. 그래서 f의 2017은 f의 6 곱하기 3, 3, 6 더하기 1이니까 주기가 6이죠. 그래서 이거는 f1하고 같으니까 1입니다. 그래서 정답은 1입니다.